자, 2부 첫 번째 춘란입니다. 자, 입변이고요. 야, 다양한 개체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자, 확대를 좀 해볼게요. 예, 뿌리가 상당히 안 좋아요. 그 생강근도 다 녹았어요 지금. 예. 자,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 카메라 갖다 대니까 또 끝이 뭐가 또 보이는 듯 보이네요. 다 비슷하게. 자, 변이 엄청 좋죠. 이렇게. 예. 자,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괜찮은 게 더 있습니다. 자, 어우, 햇빛을 좀 가리고 찍으면, 자, 야, 딱 새 입장인데요. 아, 좋다. 라사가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자, 단엽 같기는 합니다. 단엽 같긴 해요. 야, 이 폭이 꽤 넓습니다 지금. 여기도 그렇고, 자, 요 입장도 그래요. 여기 둥그스름하게 생겼고 새 입장이 아주 좋아요. 바가지 졌고요. 바가지. 자, 이렇게 바가지. 아, 좋아요. 여기가 다 그런 것 같거든요. 자, 계속 보겠습니다. 아, 대단한 밭자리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 춘란도 3반이거든요. 근데 거의 말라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야, 가져가서 한번 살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깝네요. 이렇게 완전히 물렀어요 지금. 자, 예, 이런 입변도 보입니다. 아주 사이즈는 작아요. 네, 예, 단엽성 입변이죠. 와, 까랑까랑하네. 엄청 단단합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자, 한번 잘 찍어 볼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얘도 마음에 들고요. 예, 조그만 애네. 자, 이런 부엽토에서 이렇게 이 장애가 없이 올라온 거거든요. 장애가 밑에서 이제 뭐 장애를 받았다거나 그러면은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는데, 완전히 이렇게, 예, 부엽층이죠. 근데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뿌리가 이렇게 튼실해요. 예. 생강근 엄청 좋습니다. 이렇게 생강근. 자, 그런데 완전 비대칭 자꾸 말씀드리잖아요. 예. 그런데 사이즈가 이만밖에 안 합니다. 이렇게 딱 손가락 한 두 마디 정도밖에 안 와요. 이 정도 저기 이 뿌리가 세력이 좋으면 이제 정상적인 민춘란이라고 하면 이제 이렇게 크게 자랐겠죠. 예. 근데 얘는 단엽이기 때문에 더 이상 자라진 않는다. 자, 예. 이제 단엽성으로 말씀드렸다가 이제 단엽으로 이제 봐도 되겠죠. 여기 목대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와, 옆에 지금 벌브가 달렸는데, 아니, 자마가 있는데, 와, 너무 좋습니다. 자, 얘도. 자, 사이즈는 이 정도. 예. 아, 오늘 대박 칩니다. 대박. 자, 오늘 산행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 이렇게 봤고요. 저 아래쪽으로 좀 봤고, 예, 왼쪽에도 춘란이 제법 많이 있어요. 생강초하고 대조들도 막 섞여 있더라고요. 이제 지금 이제 바람이 차요. 시간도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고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또 1, 2부로 이렇게 나누어서 올릴 건데, 예, 자, 일단 1, 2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